여자들은 모르고 남자들만 아는 므흣한 이야기들을 귀엽고 상큼하게 풀어보는 시간 17토크! 17토크는 여자들이 궁금해하는 남자들의 질문 5가지를 받아서 17세가 봐도 될 정도로 순환을 해서 얘기할 건데요. 만약 주위에 동생이나 17세 미만의 사람이 있는데 이걸 알아들었다! 그건 자, 첫 번째 질문. 제 남자친구는 제가 딱 맞는 핏의 청바지나 바지보다 헐렁한 트레이닝복을 좋아해요. 원래 남자들이 그런가요? 요거는 상황에 따라 좀 다른 것 같은데, 대부분의 남자들이라면 보통 이제 핏이 되는 여자의 바지를 좋아하겠지만 본인의 여자친구다, 그리고 그 장소가 집이다, 꽉 끼면 이게 근데 헐렁하면 꽉 끼면 설명이 됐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<laughs> 자, 두 번째 질문. 남자의 성욕은 여자의 식욕이랑 비례한다는데 정말 하루 종일 므흣하나요? 요거는 제가 물어볼게요. 진짜 하루 종일 그렇게 먹을 게 생각나요? 아, 물론 제 몸이나 얼굴을 뚱뚱하니까 뭐 네가 할 말은 아닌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하루 종일 생각을 하긴 하죠. 맞잖아. 아닌 척하지 마. 당신 동생이나 남자친구도 이래. 자, 세 번째 질문. 남자들끼리 만나면 하는 야한 얘기의 수위는 어느 정도인가요? 별 얘기 안 해요 라고 말하면은 네, 남자들이 좋아하겠지만 예, 솔직한 토크이기 때문에 예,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여자들이 얘기하는 얘기는 아기새가 엄마의 잡아온 먹이를 이렇게 앙망 받아먹는 수준이라면 남자들은 저 하늘 위로 비상을 해요. 그 상상 그 이상. 그 먹이만 받아먹는 새는 그 먹이밖에 모르겠지만 남자들은 하늘 위에서 모든 걸 봐요. 모든 걸. <laughs> 이 정도 수위예요. 이 정도 수위. 나만 그런 거 아니야. 다 그래. 아닌 척하지 마. 네 번째 질문. 남자들은 관계 도중에 제가 자꾸 좋다는데 자꾸 자세를 바꿔요. 왜 그러나요? 네, 요거는 사람마다 좀 다른데 이제 보통 남자들이라면은 이제 므흣을 할 때 무감각 타임이라고 했어요. 무감각 타임. 이게 뭐냐면은 초반에는 이제 갑자기 남자도 이제 흥분하고 이러다 보니까 막 곧 이제 3, 2, 1 이런 느낌이었다면은 이게 어느 정도 시간이 지속되면은 가 아니라 이게 좀 이제 되고 이제 어느 정도 타임이 되면 컨트롤이 가능할, 내가 원할 때 탁 눌러서 할 수 있는 그런 타임에 오는데, 이제 그런 타임에 들어가기 전까지 이제 남자들마다 다르겠지만 어느 정도 시간이 필요해요. 근데 그 시간이 지나지 않은 상태에서 한 가지 자세로만 이제 므흣을 한다 그러면은 여자도 즐거운 시간이 좀 짧아질 수가 있어요. 네, 마지막 질문. 남자친구가 가장 좋아할 만한 선물은 정말 그건가요? 질문이야? 알면서 묻는 거 아니고 질문이야 이게? 네, 맞습니다.
뭐 그만한 선물이 또 있나요? 남자친구한테 선물 준 것 중에 가장 유명한 일화가 있죠. 남자친구한테 카톡으로 뭐 생일 선물 받고 싶은 거 있어? 이랬는데 남자가 없어를 빨리 치다가 이응 버섯 버섯 이렇게 쓴 거예요. 버섯 이렇게. 근데 이제 여자친구가 그걸 보고 다음날 남자친구는 최고의 생일 선물이 되었습니다. 만약 이걸 알아들었다, 내 동생이 이걸 알아들었다, 그 친구도 남자인 거예요. 네, 여러분, 여자들은 모르고 남자들만 아는 17토크. 네, 물론 아는 여자분도 있었겠지만 정말 좀 더 궁금하고 남자들의 솔직한 마음을 듣고 싶은 여성분들은 또 궁금한 사항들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귀엽고 상큼하게 해결해드리겠습니다. 네, 그럼 여러분 안녕! 안녕히 계세요.